안녕하세요, 현명한도씨입니다. 오늘 준비한 상품은 오뚜기에서 나온 제주 메밀 비빔면입니다. 이거 저는 오뚜기 몰에서 온라인으로 8,080원에 구매했고요. 한 봉지 4개 입 들어있습니다. 개당 2,020원인데 조금 비쌉니다. 비싸고 그리고 택배비까지 붙는 거 감안하시면 좀 더 비싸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이게 그 제주의 특산 이런 식으로 만들기 때문에 오뚜기 몰 아니면 제주도에 가서 그런 샵 같은 데서 사야 된다고 하더라고요, 이게. 그래서 일반 그 매장에서는 구하실 수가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. 요게 제주 감귤의 그 상큼한 맛과 그리고 제주산 메밀 이렇게 해서 만든 걸로 알고 있는데, 이런 식으로 제주 그리고 뭐 다른 지역의 뭐 다른 것들도 이런 식으로 만들면 되게 좋을 것 같긴 하거든요. 그러면 오늘도 간단하게 오늘은 좀 스트레스 받는 일이 있어서 3개 한번 끓여서 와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준비해 봤습니다. 생김치랑 그 다음에 비비고 한선만두 한 3개만 준비해 봤어요. 일단은 그렇게까지 특별해 보이진 않거든요, 일단 자체는. 그러니까 맛이 중요하겠죠. 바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비빔면을 이번 여름에 들어서 진짜 안 먹었는데 기대가 됩니다. 기대가 돼요. 상큼하고 매콤해요. 생각보다 약간 진짜 메밀에다가 비빔 육수를 부어서 먹는다는 느낌? 한 입 더. 뭐 감귤의 상큼함까지 느껴지지 않습니다. 그런 디테일 맛까지 느껴지진 않는데 아무튼 상큼하고 매콤한 맛이 좀 적절하게 잘 조화를 이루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먹으면서 이 메밀 향도 좀 나기 때문에 이 세 가지 향의 조합이 이 세 가지 맛 자체가 굉장히 좀 적당히 잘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.
근데 면 자체가 그렇게 뭐 쫄깃하다 이런 느낌은 좀 없거든요. 그래도 감칠맛은 되게 풍부한 것 같아요. 계속해서 입에 넣고 싶은 그런 맛입니다. 매콤함은 처음에 입에 들어갔을 때만 살짝 매콤하지 그렇게 길게 남는 매콤함은 아니고요. 그리고 그렇게까지 또 막 많이 매콤하진 않습니다. 팔도랑 진비빔면이랑 비교해보자면 그것보다는 확실히 덜 매운 것 같아요. 확실히 맛도 있고 퀄리티도 있고 되게 좋은 제품인 것 같긴 하지만 가격 면에서 조금 걸리네요. 8,080원에다가 택배값까지 붙이면 <laughs> 한 개당 거의 2,500원을 넘기 때문에 그렇게 따지면 팔도나 진비빔면이 압도적으로 이기지 않았나 싶습니다. 요거는 뭐 제주도 가셨을 때 그냥 길 지나가다가 뭐 하나 사봄직한 그런 맛이에요. 생김치도 진짜 맛있네요.
잘 먹었습니다. 자, 오늘 오뚜기에서 나온 제주 담음 제주 메밀 비빔면 한번 먹어봤습니다. 일단은 매콤함, 그리고 상콤함, 그리고 메밀의 향까지 해가지고 이 세 가지의 맛이 굉장히 잘 조화롭게 이루어져 있어서 적당한 상큼함, 적당한 매콤함, 그리고 향긋한 메밀향까지 되게 좋은 구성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뭐 메밀면 자체가 조금 쫄깃쫄깃하다 이런 느낌은 아니긴 아니거든요. 면은 메밀의 향은 좋지만 조금 아쉬운 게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새콤달콤한 이 비빔면들은 계속 이 먹고 싶은 이 감칠맛이, 특유의 감칠맛이 있거든요. 그것도 되게 잘 살린 것 같거든요. 그 참깨 고명이 이렇게 뿌려져서 들어가는데 약간 고소한 맛도 있는 것 같습니다. 이 친구가 그래도 정말 큰 단점이 있죠. 바로 가격입니다. 가격이 너무 비싸요. 솔직히 말하면 8,080원에 플러스 택배비 뭐 3,000원, 3,500원 뭐 이렇게 한다고 치면 개당 2,500원이 넘어가 버리는 가격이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제주도 가셨을 때 뭐 택배비가 없다고 해도 비싼 편이긴 하지만 제주도 가셨을 때 그냥 뭐 샵에서 보이면 한 봉지 정도는 사도 괜찮은 상품이기 때문에 그냥 딱 그 정도라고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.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안녕!